전 ALETHIO 대표 김다운이고요. 저희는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먼저 만나는 우리 아기 BABYFACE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만들게 된 계기는 저희 큰고모께서 처음으로 이제 그 손녀딸을 갖게 되셨어요. 그래가지고 초음파 사진, 초음파 사진을 보시더니 우리 손녀딸은 눈도 이쁘고 코도 이쁘고 입도, 입도 이쁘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진이 어떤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진을 보여달라고 하셔, 보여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눈도 무섭고 코도 무섭고 입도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런 사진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생각했는데 보통 부모님들이 다 그러신 것 같아요. 이런 사진을 보셔도 자기의 아이의 처음 모습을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귀여운 아기 오뚝한 저 코 좀 봐 이런 식으로 이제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리세요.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은 저희도 이런 사진을 이십 대 이제 여성분들을 보여드리면은 깜짝 놀라십니다. 자기는 무서운 거 못 보니까 이런 거 아, 막 악소리를 지르시면서 깜짝 놀라시는 분도 있었고요. 어떤 분은 에일리언이냐고 하면서 산모한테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셨다고도 하더라고요. 왼쪽에 보시는 사진은 임신 중 칠 개월 무렵에 찍은 입체 초음파 사진이에요. 저 사진 찍기 위해서 산모는 신나서 병원에 갔죠. 근데 사진을 찍어보니까 돼지같이 나왔다고 집에 와서 펑펑 우셨대요. 이게 실제 인스타그램에서 저희가 가져온 사연이고요. 산모의 이런 감정은 아이와 연결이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산모가 스트레스 받으면은 아이의 태, 그 태교에도 좋지는 않겠죠. 저희는 이런 입체 초음파 사진과 실제 아기의 저런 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저희 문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 사진이 실제 저런 아이가 들어있을까요? 이제 망원경이 발명이 되면서 우리는 우주의 세계를 볼 수가 있게 되었고, 현미경이 나오면서 작은 세포를 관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AI 기술이 나오면서 뱃속에 있는 아이의 모습을 실제 아이처럼 볼 수 있는 어, 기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문제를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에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진 아기 사진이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마음속으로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약간 말씀하시면 좋을 텐데 몇 번이 비슷하죠? 전부 다요? 어, 전부 다 정답 <laughs> 맞습니다. 전부 다 저런 입체 초음파 사진을 통해서 나온 사진이고요. 네. 실제 아기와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가운데 사진이 저희 끝에 있는 그 입체 초음파 사진으로부터 저희가 변환한 사진입니다. 실제 아기의 모습은 네, 이렇습니다. 네, 목소리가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laughs> 실제 아기와 그런 저희가 변환한 사진이 굉장히 닮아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더 많은 사진이 있는데 어, 공개할 수 있는 사진만 동의를 받고 이제 가져온 거예요. 저희 특별히 고른 건 아니고 이제 아는 지인들의 아기들인데 어, 막 너무 닮았다고 하면서 연락을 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네, 저희 부스에 오시면은 좀 더 더 많은 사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제 앞에서도 이제 어, 크라우드웍스 대표님도 딥러닝을 소개해 주셔서 따로 소개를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 요즘에는 저희 어머니도 딥러닝이 뭔지 아세요? 저희, 저희는 이제 이게 간단하게 한 번에 변환되는 건 아니고 세 번의 과정을 거쳐서 변환이 되게 됩니다. 사진을 딱 맞는 사진을 올려주신 게 아니기, 때, 아니기 때문에 사진에서 저런 얼굴 부분을 크롭을 하고요. 두 번째는 초음파를 실사로 변환하는 부분, 그리고 이 해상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마지막 부분이 또 접목이 되고요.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변환이 되면서 저희 독자적인 기술은 이 두 번째 기술, 초음파를 실사로 변환하는 부분에 있겠습니다. 저희 독자적인 초음파 변환 기술은 GAN이라는 이제 명칭을 붙였고요. 초음파 사진이 보시는 대로 저렇게 얼굴을 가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태반이나 손발 같은 게 얼굴을 가리고 있죠. 저런 것들 때문에 초기 버전은 이제 저런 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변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저희들이 이제 걱정이 많았죠. 지금은 육 개월 동안 백 개가 넘는 모델을 만들어 왔어요. 지금은 저런 가리는 부분을 제거를 하면서 나머지 부분을 복원하는 그런 기술까지 개발이 되었고, 현재 특허도 출원이 되고, 되고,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용자들, 산모들 베타 테스트를 실시를 했어요. 한 삼십 명 정도, 아직 많은 수는 아니지만 베타 테스터 케이스 중에서 세 가지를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있는데 한번 글씨가 좀 작긴 하지만 읽어보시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손 들고 한번. 대박, 정답입니다. 네. 스타벅스를 <laughs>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끝나고 부스로 오시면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박이라는 <laughs> 항상 부스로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기승전 부스. 대박이라는 단어가 공통적으로 들어갔고 산모들이 보고 굉장히 좋아하시면서 어 대박이다 깜짝 놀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저희가 그 테스트를 삼 개월 전에 실시를 해서 일부의 아이들은 출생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사진 한번 다시 찾고 찾아서 그대로 캡처해서 올려, 올린 거예요. 네, BABYFACE에서 해주신 초음파로 예상해보는 우리 아가의 모습. 어, 눈이랑 너무 많이 이뻐서 이렇게 태어날까 이쁠까 했는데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만난 너랑 너무 똑같아서 감동이었다. 점점점. 입모양, 코길이, 입술, 소름. 네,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 마케팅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산모가 직접 올려주시는 에스엔에스에 직접 올릴 수 있는 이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마케팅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세 가지 정도를 보고 있어요. 맨 처음에는 비투비로 해서 산부인과에 먼저 서비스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가장 큰 산부인과 하나랑 협약이 진행을 되고 있고요. 이쪽에서는 어, 저희가 독자적인 개, 이런 차별화된 서비스를 어, 제공해 드릴 수가 있어서 마케팅적인 효과에 관심을 많이 보이십니다. 병원에 많이 서비스가 되고 난 이후에는 이 병원에서 하지 못하는 사람도 변환할 수 있도록 비투비에서 이제 외부로도 변환을 할 수 있게 사진을 올리면은 변환되는 사진을 드리는 이런 방식으로 서비스가 가능할 것 같고요. 해외 진출은 저희가 좀 제한이 좀 있기 때문에 아이피 라이센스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milestone은 일단 올해까지 시범 서비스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범 서비스를 통해서 데이터도 더 확보를 하고 특허도 많이 출원을 해서 내부 역량을 단단히 하는 기회를 갖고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지역 거점 산부인과, 지역마다 이제 큰 산부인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산부인과로 진출할 계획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해외로 좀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 멤버는 현재 다섯 명이 있고요. 저희 개발 연구원들은 이제 삼성연구소와 카이스트 출신들의 연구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이제 씨티오님은 어, 삼성에서 저희 제가 원래 모시던 그런 회사에서 연구소의 에이스 선배셨는데 책도 여러 권 번역을 하시고 굉장히 능력 있는 분을 모셨어요. 힘들게 모셨어요. 이렇게 꾸리고 꾸려 나가고 있고요. 저희의 미션은 따뜻한 인공지능으로 행복과 감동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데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려운 데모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로 굉장히 위험한 데모를 준비를 해봤어요. 인스타그램에서 현재 올라와 있는 사진을 한번 저희가 직접 변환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검색어를 한번 쳐보고, 쳐보고요. 어, 네. 맨 뒤에 있는 건 인기 게시물이라서 옛날 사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최근, 최신 사진에서 몇 개 한 세 개 정도 한번 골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이제 음, 약간 기울어져 있는 것 같고요. 어, 네, 캡처를 하고, 네. 캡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이렇게 <laughs> 네. 다음 옆에 사진도 한번 캡처해 보겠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좀 이렇게 손하고 옆에 뭔가 태반 같은 게 자궁 이런 게 좀 가리고 있죠. 열심히 마우스를 놀려주시는 저희 팀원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겠어요? 네. <laughs> 네. 사진 캡처를 한번 했고요. 이 사진을 저희 시스템에 한번 업로드를 시켜서 어, 사진이 어떻게 변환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꺼번에 올리고 어, 굉장히 위험한 <laughs> 네, 첫 번째 사진. 지금 지프에 사진이 전송이 돼서 바로 이제 변환이 되는 모습이에요. 네, 저 얼굴 형태가 지금 비슷하게 비슷한 각도로 나왔죠. 저거는 어떤 경우에는 얼굴이 비틀어져 있어도 정면 사진으로 보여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가려져 있는 모습도 어, 복구를 하면서 저렇게 변환이 되는 모습이고요. 네, 이 사진은 어떻게 나올까요? 이게 이제 좀 정면으로 나왔죠? 약간 틀어져 있는 사진이었는데 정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저희 데모를 마치겠고요. 네, 다음으로 저희 패널 토크 시간이 있을 텐데, 음, 저희가 closed beta 서비스를 해보니까 해볼 때 이제 설문조사를 같이 했었죠. 산모들한테 어떤 커뮤니티를 가장 많이 이용하시냐고 여쭤보니까 맘스홀릭 베이비를 가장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맘카페 많이 파급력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어, 여기를 이제 이용을 안 하는 산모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만 네이버 맘카페 맘스홀릭의 박경옥 그 운영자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저는 맘스홀릭 베이비 운영자인 박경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그 저희 쪽에서 보면 되게 제가 이게 처음 받았을 때 굉장히 신기해요. 아까 이제 대박이라는 말을 사용한 것처럼 아, 진짜 정말 신기했어요. 어, 이런 게 있나? 이렇게. 그래서 대표님 만나 뵙고 더 놀랐던 게, 아니 이게 대표님이
네, 잠시만. 네.
예, 대표님이 싱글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 초음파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이런 그 태어날 아이에 대한, 아이의 얼굴에 대한 관심은 사실 임산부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관심인데, 이거를 싱글이신 <laughs> 남자분이 어떻게 이런 아이템을 구상하게 되는지 저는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부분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뭐.
저희 생각에는 오히려 저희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아이템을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이제 동기들이 처음에 삼십 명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 빼고 전부 다 결혼을 했어요. 저만 홀로 남아서 창업의 길에 지금 와 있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결혼하다 하고 초음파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사진을 보면서 저는 그, 그걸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진 올려봐야 뭐 노나 이쁘지 이런 생각을 속으로 이제 많이 했었어요. 근데 다른 친구들도 댓글로 와, 막 이쁘다, 막 코가 높다, 너랑 닮았다, 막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친구들이 굉장히 진실되지 못한 친구였구나 하면서 조금 실망을 했는데, 이제 그런 과정을 하다가 어, 어쩌면은 제가 연구하는 인공지능 기술로 저 사진 진짜 아이처럼 한번 해볼 수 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아이를 낳았었으면은 그 입체 초음파로 만족을 했을 텐데 굉장히 의, 지금 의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왜 저런 사진이 진짜 이쁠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이런 쪽으로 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근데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뭐 인공지능, AI 이런 거는 이제 들어보긴 했지만 정확히 뭐 어떤 기술로 뭐 이렇게 구현이 되는지 뭐 이런 건 사실 몰랐어요.
음.
근데 볼 때 이제 아까도 사진 시연해 주신 거 봤지만 이게 가려진 사진이나, 그러니까 저희 카페에 보면 엄마들이 계속 올려요. 이런 그 초음파 찍은 사진을 누구 닮은 것 같아요?
음.
라든지 뭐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뭐 코가 높은 것 같은데 제 눈에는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렇게 이제 복구하는 기술력 자체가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쉬운 건지 어려운 건지 아니면 뭐, 뭐 다른 업체들도 이렇게 쉽게 구현할 수 있는 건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음. 어, 아까 그렇게 올리는 질문에는 저희가 답변을 드리면 될 수 있겠네요. 제가 사진을 이렇게 나올 것 같다고 이렇게 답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저희 기술은 일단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다른 업체들이 이제 따라하기에는 저희도 굉장히 어, 처음에 시작할 때 굉장히 도전적인 그 기술이었어요. 저희도 처음에 데이터도 없고 이거를 학습을 했을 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가장 어려웠던 게 아까 말씀하신 그런 가려져 있는 거, 그런 데이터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서비스를 할 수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지난 육 개월 동안 뭐 백 개, 백 개가 넘는 모델링을 했었는데 어, 알고리즘을 만들었었던 거죠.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이었으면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굉장히 절박하고 이제 피가 말리는 상황이어가지고 아, 이거 안 하면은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좀 많이 도전을 했고 지금은 이제 결과가 나와서 어, 특허도 이제 많이 만들고 있는 단계고요.
네. 음.
이제 두 번째는 데이터의 이제 진입장벽도 있겠죠. 처음에 한 달 동안 데이터를 모았던 것 같아요. 초기 데이터를. 그래서 골방에 이제 그때는 대전에 있었는데 골방에서 여름에 이제 일하다가 데이터를 모으다가 대상포진에도 한번 걸려보고 <laughs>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유. 음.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엄마들이 굉장히 반가워할 거라고 생각되는 게, 초음파 찍었던 그 엄마들 올린 것 중에 우리 애가 얼굴을 안 보여줘요 라든지 뭐 손으로 가렸어요 라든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이걸 복구해 줄 수 있다라는 이게 이걸 이제 얼굴로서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엄마들에게는 좀 핫한 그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또, 또 하나는 어, 이거를 이제 아까 이제 싱크로를 맞춰주시는 걸 보기는 했는데 실제 태어난 아이와 얼마나 뭐 닮았다고 느낄지 실제 이제 테스터 많이 해보셨다고 하셨으니까 어떤 바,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병원에 네. 네. 음. 네. 네.
사실 이 사진이 누구와 누구가 닮았다는 게 좀 수치적으로 좀 정량화하기는 좀 어려워서 네네, 약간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다른 논문들에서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한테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얼마나 닮았냐, 그래서 옷까지 표현을 해봐라, 이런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뭐 수치로 이제 주관적인 것을 수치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감성적이죠. 네.
저희가 아직 케이스가 많지는 않아서 이제 그렇게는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시범 서비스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해나가면은 데이터를 많아져서 저희가 검증해 나가, 그러면서 이제 검증을 해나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숙제 한 <laughs> 네, 네,
앞으로의 숙제, 네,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아니, 저는 정말 이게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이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 카페도 회원수가 많긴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 출산율이 사실 작년에 최저 찍었고 이번에도 또 사실 작년보다 더 내려갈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고 삼월에 또 올해 들어 최저치를 또 찍었다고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네네, 네, 음, 아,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시장성도 사실은 고, 고민이 안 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렇죠. 네, 저는 기술에 자신이 있었지만 약간 시장에 약간 자신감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시장이 확실히 작고, 하지만 저희가 위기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해외 진출에 대한 의지가 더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병원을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제 해외에 엠오유를 맺고 있는 병원들이 또 있더라고요. 동남아시아 뭐 이런 데 엠오유를 맺고 있는 병원들이 있어서 그런 루트를 저희가 개발을 해서 앞으로는 그런 동남아의 채널을 개발해 나갈 계획이고요.
네네. 네. 네.
이제 또 다른 거는 어, 저희가 이 기술을 더 큰 시장에서 어떻게 한번 더 큰 시장에서 저희 기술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고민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 더 장표가 뒤에 한 장 더 있는데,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초음파 사진을 아이로 변환했듯이 일반 사람도 이런 캐릭터로 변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귀엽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옷을 입고 있는데 이런 캐릭터 시장도 이제 이런 거는 일반 대중들이 모두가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으로도 앞으로 진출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괜찮은 생각을, 왜냐면 요새는 아이를 한 명만 낳고 지금 이제 입체 초음파라는 게 만삭쯤 해서 한 번 정도 이제 비용이 좀 들어요.
네. 네네. 네.
이게 그렇게 뭐 이렇게 쉽게 찍을 수 있는 금액은 아닌 것 같아서 어, 단발성으로 끝날 수 있지만 이런 파생적인 그런 사업 아이템을 갖고 있다면 경쟁력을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음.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